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 닫힙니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강남역입니다. 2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강남역 계속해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릴 때에는 이지 물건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열차는 정자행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박요중앙 아주역입니다. 상현 성복역입니다. 이번 역은 수지구서역입니다. 이번 역은 동탄 동천역입니다. 이번 역은 미금 수입다 이 열차의 종착역인 정자역입니다. GTX 가라인을 이용해 주셔서 이 열차는 신사 가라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판교역입니다. 서계단 입구역입니다. 이번 역은 양재 시에도 매우건 양재역입니다. 내리는 왼쪽 종착역인 강남역입니다. 용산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신논현역입니다. 이번 역은 논현 내리는 오른쪽 신사역입니다.
This is
이번 역은 동구역입니다. 이번 역은 국립박물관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용산역입니다.